안녕하십니까. 목포 타이밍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부동산은 목포시 상동 하당 지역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도로변에 접해 있는 건물로 건물 앞에는 버스 승강장이 있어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고 또한 금융권을 비롯해 다양한 양한방병원들이 밀집해 있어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하는 지역입니다. 특히 목포역에서 전남도청으로 이어지는 주요 도로변에 접한 빌딩으로 가시성과 접근성이 우수해 상업적 활용 가치가 매우 높은 매물입니다. 본 건물의 이력을 화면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본 건물은 목포시 상동 백년대로에 접해 있고 인근에는 기독병원이 있으며 본 부동산의 대지 면적은 팔백이십 점 구 제곱미터, 건축 연면적은 천삼백칠십사 제곱미터인 철근 콘크리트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삼 층 건물로 이천이 년 시월 이십오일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매매가 이십칠억 원에 소개합니다. 본 건물의 외부 환경 상태를 화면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본 건물의 가까운 거리에 목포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갓바위와 평화광장이 위치해 있고 해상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물쇼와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는 문화, 여가 환경까지 두루 갖춘 지역의 중심지 건물로 매매가 이십칠억 원에 안내합니다.